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미래와 공감하며 사람의 가치를 키우는 대학 이천이십일 학년도 서울여자대학교 입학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의 설립 결의로 천구백육십일 년 설립된 여성교육의 장으로 창의적 전문성, 인성과 소양, 봉사와 실천의 핵심 역량을 갖춘 플러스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나는 꿈꾸고 우리는 이룹니다. 이 문구는 서울여자대학교가 추구하는 가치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서울여자대학교는 나, 개인이 아니라 우리, 함께의 힘과 가치를 믿고 배운 것을 나누는 활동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서울여자대학교의 교육 철학은 우리 대학만의 특화된 교육인 바롬 인성교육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바롬 인성교육은 천구백육십일 년 개교 이래 진행해온 서울여대만의 특화된 공동체 생활교육입니다. 서울여자대학교의 모든 학생들은 일 학년 때 삼 주간 합숙을 하며 나 자신과 사회에 대해 배우게 되고 삼 학년 때는 십오 주간 팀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 세계를 깨우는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서울여대에서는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나누는 봉사활동을 적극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의실에서 배운 것을 지역사회와 나누는 지식 나눔 프로그램인 서비스 러닝과 삼 주간 해외 각국에서 문화 교류와 봉사활동을 함께하는 세계 문화체험과 봉사 등은 배운 것을 함께 나눔으로써 더 큰 가치를 깨닫게 하는 서울여대인으로 성장하게 해줍니다. 다음으로 대한민국이 인정한 서울여자대학교만의 경쟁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서울여자대학교는 교육부 등 정부로부터 다양한 지원 사업에 선정된 대학입니다. 우리 대학은 이와 같은 지원 사업을 바탕으로 미래 신산업의 수요에 최적화된 전공심화 및 융합형 교육과정, 현장 인턴십 및 산학협력 프로그램 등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쌓여 현재 우리 대학은 사회적 가치를 선도하는 플러스형 인재를 양성하는 대학으로 굳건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는 혁신적 공학교육으로 소프트웨어 융합 시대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 융복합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공학교육을 꾸준히 강화해왔습니다. 이 결과 여대로서는 유일하게 이천십오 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정보보호특성화 대학으로 선정된 데 이어 이천십육 년에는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여성 친화적인 공학교육 시스템 개편을 통해 여성공학도의 취업 경쟁력을 제고하고자 마련된 여성공학 인재 양성 지원 사업에 선정되는 쾌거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서울여대는 이러한 사업 선정을 바탕으로 미래산업 맞춤형 실무 소프트웨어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소프트웨어 교육을 더욱 강도 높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는 네 개의 단과대학과 서른네 개의 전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서울 주요 서른여 개 대학과 학술 교류 협정을 맺고 있어 타 대학과의 학점 교류도 가능합니다. 또한 복수 전공이나 전과 등 유연한 학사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교직이 설치된 학과 중 교직이수를 허가받은 학생의 경우 교직이수도 가능합니다. 특히 미래산업융합대학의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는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신설되는 학과이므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는 사 차 산업혁명과 함께 도래하는 지능정보사회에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수집, 처리, 분석하고 활용할 수 있는 관련 지식과 기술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창의적 데이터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서울여대에서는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를 신설하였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의 교육과정은 빅데이터 수집, 처리, 저장, 관리 관련 데이터 curation과 분석, 활용 관련 데이터 분석 전문가의 양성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기업의 고객관리, 마케팅, 보험 금융권, 의생명 분야를 비롯하여 로봇, 인공지능, 아이오티 등 미래 첨단 산업 분야에까지 진출할 수 있습니다. 서울여대에서는 서른네 개의 학과뿐 아니라 다양한 연계 융합 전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에는 사 차 산업혁명의 변화를 선도하는 열두 개의 연계 융합 전공이 있으며 연계 융합 전공은 복수 전공으로 이수가 가능합니다. 서울여자대학교에는 다양한 국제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세계는 우리의 교실이다 라는 모토 아래 삼십사 개국, 백사십일 개 대학 및 기관과 교류 협정을 맺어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해외 인턴십, 파견학생 프로그램, 복수학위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취업에 대한 프로그램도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학년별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학생들은 일 학년 때부터 취업에 대한 준비를 단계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서울여자대학교의 유지 취업률은 칠십삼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유지 취업률이란 단순한 취업률이 아니라 대학 졸업자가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도 취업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를 조사한 취업률입니다. 학과별 취업률 예시는 화면의 내용과 같습니다.
서울여대 하면 풍부한 장학제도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천십구 년 정보공시 기준에 따르면 서울여자대학교의 일 인당 장학금은 삼백육십이만 팔천육백 원으로 학생들이 대학생활에 열심히 참여하는 만큼 다양한 장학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서울여자대학교에는 우리 대학만의 특별한 장학제도인 캠퍼스 마일리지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학생들이 각종 프로그램에 참여할 때마다 마일리지를 적립하고 누적된 포인트에 따라 장학금을 받는 제도입니다. 서울여대 학생들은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장학금도 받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는 아름다운 에코캠퍼스로도 유명합니다. 각종 편의시설과 최첨단 시스템을 구축한 기숙사, 샬롬하우스와 오십 주년 기념관 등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푸른 강의실, 삼각숲은 서울여대생들이 가장 사랑하는 캠퍼스 랜드마크입니다. 서울여대에서는 푸르른 숲과 청설모, 다람쥐 등을 상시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을 위한 복지와 편의시설이 갖춰진 학생 누리관도 있습니다. 지금 등장한 분들은 현재 서울여자대학교 동문으로서 사회 곳곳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서울여대인들입니다. 우리가 나보다 똑똑함을 널리 알리고 있는 자랑스러운 서울여대 동문들은 바로 서울여대의 자랑이자 서울여대의 힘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서울여자대학교 수시모집 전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시모집 전형 모집인원 전형 방법 안내입니다. 수시모집 전형은 학생부 종합, 학생부 교과, 논술 위주, 실기 실적 위주 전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작년 대비 올해 가장 큰 변화는 고른기회 전형에서 면접을 폐지하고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한다는 점입니다. 지원 자격에 해당되는 학생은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전형에서 중복 지원과 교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 전형별 수능 최저 학력 기준 적용 여부와 주요 사항은 비고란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여자대학교 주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인재상입니다. 바롬 인재전형은 학교 생활을 통해 각 역량의 균형적 발전을 이룬 학생을 선발합니다. 플러스 인재 전형은 하나 이상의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학생을 높게 평가합니다.
에스더블유 융합 인재 전형은 소프트웨어 활용 경험을 바탕으로 융합적인 사고 능력을 갖춘 학생을 선발합니다. 지금부터 각 전형별 경쟁률, 전형 요소, 비율을 세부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여자대학교 대표 학생부 종합전형인 바롬 인재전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삼백십삼 명을 선발하며 전년도 경쟁률은 십칠 점 일 대 일이었습니다. 일 단계에서 서류평가로 모집 인원의 네 배수를 선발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최종 선발하게 됩니다. 바롬 인재 전형의 면접은 수능 이전에 실시됩니다. 전년도 바롬 인재 전형의 최종 합격자 교과 성적 분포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전 과목이 평가에 종합적으로 반영됩니다. 다만 이 자료는 수험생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인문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전 과목, 자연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전 과목의 평균을 나타낸 데이터입니다. 바롬 인재 전형에서는 평균 내신 등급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사이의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합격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인재 전형입니다. 올해 백오십이 명을 선발하며 전년도 경쟁률은 이십일 점 일 대 일이었습니다. 바롬 인재 전형과 동일하게 일 단계에서 서류 평가로 모집 인원의 네 배수를 선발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최종 선발하게 됩니다. 면접은 수능 이후에 진행됩니다. 교육심리학과, 아이티 계열 세 개 학과에서는 학생을 선발하지 않으므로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년도 플러스 인재 전형의 최종 합격자 교과 성적 분포입니다. 바롬 인재 전형과 동일한 방식으로 인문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전과목, 자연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전과목의 평균을 나타낸 데이터입니다. 플러스 인재 전형은 이 점 오에서 사 점 영 사이의 학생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대표 학생부 종합전형인 바롬 인재전형과 플러스 인재전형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두 전형의 가장 큰 차이는 평가 방법입니다.
바롬 인재 전형은 각 역량을 고르게 반영하여 균형 있게 성장한 학생을 선발합니다. 평가 요소별 반영 비율이 있어서 합산하게 됩니다. 반면 플러스 인재 전형은 평가 요소 중 하나 이상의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학생을 높게 평가합니다. 두 전형은 면접 시기 차이에 따라 결시율과 충원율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 점을 고려하여 지원 전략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중복 지원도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에스더블유 융합인재 전형은 디지털 미디어학과, 정보보호학과, 소프트웨어 융합학과 총 세 개 학과에서 선발합니다. 앞서 설명한 바롬 인재 전형과 동일하게 일 단계 서류평가, 이 단계 면접으로 전형이 진행됩니다. 작년 경쟁률은 칠 점 팔 대 일이었습니다. 에스더블유 융합인재 전형은 신입생을 위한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최초 합격자 전원에게는 장학금이 지급됩니다. 재학 중에는 소프트웨어 연계 전공, 국내외 인턴십, 산학협력 프로젝트 등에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 대학은 에스더블유 융합 인재 전형 입학생들이 소프트웨어 관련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지도자 전형은 기독교 학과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공동체 가치를 실현할 잠재력 있는 학생을 선발합니다. 지원자는 세례교인 증명서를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전형 방법은 면접 대상자가 세 배수라는 점 외에는 다른 학생부 종합전형과 동일합니다. 작년 경쟁률은 칠 점 팔 대 일이었습니다. 고른 기회 전형은 세 종류의 세부 전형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국가보훈 대상자 등을 대상으로 하는 기초생활수급자 외 전형과 두 번째, 농어촌 소재 고등학교 졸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농어촌 학생 전형, 세 번째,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이 있습니다. 올해부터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면접 없이 학생을 선발합니다. 고른 기회 전형에서는 고등학교 생활에 충실하고 자기주도적 실천 의지를 가진 잠재력 있는 학생을 선발합니다. 지원 자격별로 기초생활수급자 외 쉰다섯 명, 농어촌 학생 예순세 명, 특성화 고교 졸업자 스물세 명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몇 가지 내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교 교육에 충실하고 공동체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한 학생을 선발합니다. 제출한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통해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우리 대학은 한국대학교육협의회에서 제시한 자기소개서 공통문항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는 학교 생활 중 배우고 성장한 경험, 관심 분야에 대한 노력, 나눔 배려 등의 경험을 작성하면 됩니다. 자율문항이나 교사 추천서는 없습니다. 자기소개서에는 본인을 포함하여 부모, 친인척 등의 신상정보 등을 기재할 수 없습니다. 관련 내용을 기재할 경우 평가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기재 금지 사항을 꼼꼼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고른 기회 전형을 제외한 모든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면접이 실시됩니다. 면접은 제출 서류 기반으로 진행됩니다. 블라인드 면접으로 진행되므로 면접에서 본인의 이름, 고등학교, 수험번호를 포함하여 부모, 친인척의 신상정보 등을 언급할 경우 평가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면접평가는 지원자가 제출한 서류를 기반으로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인성, 의사소통 능력으로 나누어 평가됩니다. 면접 시 서류의 진위 여부도 확인합니다. 면접 진행 관련 안내입니다. 첫 번째, 수험생은 대기 장소에서 블라인드 면접에 대한 안내를 받습니다. 두 번째, 안내와 함께 가번호를 부여받습니다. 세 번째, 본인 면접 순서가 되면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면접장으로 이동합니다. 네 번째, 면접은 이 대 일로 진행되며 면접 시간은 일 인당 십 분 내외입니다. 다섯 번째, 면접 종료 후 대기 장소에서 본인의 소지품 등을 수령하여 귀가합니다. 교과 우수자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과 수능 최저 학력 기준 통과 여부에 따라 학벌이 결정됩니다. 전년도 경쟁률은 구 점 영 대 일이었으며 실질 경쟁률은 오 점 육 대 일이었습니다. 실질 경쟁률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통과한 수험생들의 경쟁률을 말합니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네 개 영역 중 두 개 영역의 합이 칠 등급 이내입니다. 단, 해당하는 두 개의 영역은 반드시 각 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영어를 포함할 경우에는 두 개 영역 오 등급 이내입니다. 탐구 영역은 상위 한 개 과목 등급이 반영됩니다. 자세한 기준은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교과 우수자 전형의 교과 성적은 계열별로 상위 세 과목씩 총 열두 개 과목의 성적이 반영됩니다. 인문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교과에서 각 상위 세 과목을, 자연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교과에서 각 상위 세 과목이 반영됩니다. 학년별 가중치와 반영 비율은 없습니다. 각 등급별 환산 점수는 교과 성적 평가 기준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전년도와 달리 패션 산업학과는 인문사회 계열의 교과 성적 반영 방법에 따라 환산됩니다. 전년도 교과 우수자 전형의 최종 합격자 교과 성적 분포입니다. 전형에 반영되는 열두 과목으로 산출한 데이터이며 평균 내신 등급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사이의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합격했습니다. 교과 우수자 전형 체육은 스포츠 운동과학과에서 총 열두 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작년 경쟁률은 십육 점 칠 대 일이었습니다. 학생부 교과 육십 퍼센트와 실기고사 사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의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목 중 상위 열두 과목을 반영하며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우리 대학은 논술 우수자 전형으로 총 백오십 명을 선발합니다. 작년에 삼십일 점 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수능 최저 학력 기준 충족 여부와 논술 응시 여부를 반영한 실질 경쟁률은 십이 점 팔 대 일이었습니다. 학생부 교과 삼십 퍼센트와 논술고사 칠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앞서 살펴본 교과 우수자 전형과 동일합니다. 학생부 교과 각 등급별 환산 점수는 교과 성적평가 기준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패션 산업학과는 교과 우수자 전형과 마찬가지로 인문사회계열로 교과 성적이 산출됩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에서는 문제 이해 능력, 비판적 종합적 사고력, 문제 해결력 등을 주요하게 평가합니다. 문항은 고등학교 교육과정 범위 내에서 출제됩니다. 인문계열은 통합교과형이며 자연계열은 통합과학, 생명과학 원에서 출제됩니다. 계열별 두 개 문항이 출제되며 고사 시간은 구십 분입니다.
우리 대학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 기출문제와 모의논술 문항 및 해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의 전년도 최종 합격자 교과 성적 분포입니다. 교과 우수자 전형과 동일하게 각 교과별 상위 세 과목, 총 열두 개 과목으로 산출한 성적입니다. 합격생들의 내신 등급은 이 점 오에서 사 점 오가 가장 많았습니다. 실기 우수자 전형, 미술에서는 총 예순일곱 명을 선발하며 작년 경쟁률은 사십일 점 삼 대 일이었습니다. 수능 최저 학력 기준 적용 없이 실기고사 백 퍼센트로 선발하며 모집 단위별 실기 과목과 고사 시간 및 유의사항 등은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기 우수자 전형, 체육에서는 총 열두 명을 선발하며 작년 경쟁률은 구 점 칠 대 일이었습니다. 수능 최저 학력 기준 적용 없이 종목별 실기고사 육십 퍼센트와 학생부 교과 사십 퍼센트를 반영해서 최종 선발합니다. 실기 종목은 댄스 스포츠, 요가, 골프, 농구 등 열다섯 개 종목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하면 됩니다. 학생부 교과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중 상위 여덟 과목을 반영합니다. 종목별 평가 내용과 교과 성적 기준표, 세부 전형 일정 등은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수시모집 전형별 주요 사항을 알아보았습니다. 수시모집 원서 접수는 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진행되며 면접 일정과 합격자 발표 일정 등을 참고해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서울여자대학교 정시모집 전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정시모집에서는 가, 나, 다군에서 학생들을 선발하며 각 군별 모집 단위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각 모집 인원은 가군 삼백구 명, 나군 예순일곱 명, 다군 이백이십삼 명을 선발하며 실기고사를 보는 일부 학과를 제외하고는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게 됩니다. 정시모집 가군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인문대학 스물한 명, 사회과학대학 아흔아홉 명, 자연과학대학 서른여섯 명, 미래산업융합대학 백이십팔 명, 아트앤디자인스쿨 열세 명을 선발합니다.
산업디자인학과의 경우 수능 육십 퍼센트와 실기 사십 퍼센트, 공예전공의 경우 수능 사십 퍼센트와 실기 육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이외 모든 학과에서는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정시모집 나군에서는 자율전공학부 서른여덟 명, 스포츠운동과학과 여덟 명, 아트앤디자인스쿨 스물한 명을 선발합니다. 자율전공학부는 수능 백 퍼센트, 스포츠운동과학과와 시각디자인 전공은 수능 육십 퍼센트와 실기 사십 퍼센트, 현대미술 전공은 수능 사십 퍼센트와 실기 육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정시모집 다군은 인문대학 아흔다섯 명, 사회과학대학 예순한 명, 자연과학대학 예순일곱 명을 선발하며 모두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게 됩니다. 가, 나, 다군의 수능 성적 반영 방법은 모집 단위별로 다양합니다. 자세한 반영 영역 및 비율은 자신이 지원하는 학과에 따라 자세히 살펴보고 본인의 수능 성적표에 나온 영역별 백분위를 참고하여 전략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서울여자대학교의 정시상담 솔루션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전년도 정시모집 결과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각 군별 경쟁률은 가군 오 점 오 대 일, 나군 육 점 오 대 일, 다군 육 점 삼 대 일이었으며 예체능 학과를 제외한 백분위 전체 평균은 팔십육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학과별 백분위 평균은 팔십육 퍼센트에서 팔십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정시 모집의 각 군별 모집 인원 및 반영 영역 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정시 모집 원서 접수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부터 일월 십일일까지 진행되며 모집 요강에 나와 있는 실기고사 일정과 합격자 발표 일정을 참고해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학년도 서울여자대학교 입학 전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입학 설명회 자료와 모집 요강의 주요 정보에 대한 분석을 통해 지원자에게 유리한 전형을 확인하여 성공적인 대입 준비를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미래와 공감하며 사람의 가치를 키우는 대학, 서울여자대학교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바른 배움으로 세상의 다름을 만들어가는 서울여자대학교가 여러분의 모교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